안녕하세요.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소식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파이코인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파이코인을 채굴하고 계시는 분들은 백파이를 무료로 받아 가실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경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관련 업계에 계시는 많은 분들이 협업을 요청하는 메일들을 많이 주시고는 했어요. 얼마 전에는 한 거래소 대표님이 구독자님들에게 무료로 증정금을 줄 테니 자신의 거래소 홍보를 해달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무료로 증정금을 받아가시라고 안내를 도와드렸었죠. 어떤 분은 받아가신 증정금으로 코인을 구입해서 삼천칠백 달러 정도를 이익을 보셨다 하고, 어떤 분들은 욕심을 조금 부리셔서 증정금을 다 날리셨다라는 분도 계셨어요. 증정금은 한 사람당 한 번만 증정이 되었기 때문에 혹시라도 증정금 다 날리신 분들은 다음에 또 이런 이벤트가 있으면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오늘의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오늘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소식을 하나 가져왔다고 했죠? 얼마 전에 이런 메일이 왔었어요. 안녕하세요. 크리스탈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은퇴를 하고 고깃집을 열었는데 지방에 있어서 그런지 장사가 조금 안 되어서 고민이 많습니다. 정말 힘들었던 코로나도 잘 버티고 어떻게 잘 살아왔습니다만 요즘 들어 너무 더 장사가 안 되어서 고민이 많습니다. 그러다 크리스탈님의 방송을 보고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제안들을 주시는 것을 보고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메일을 보냅니다. 다소 힘든 부탁이지만 저희 가게를 홍보를 해주시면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소소하지만 파이코인 백 개씩을 보내드릴까 합니다. 하시는 일이 바쁘실 텐데 저의 간절한 부탁을 들어주시면 정말로 고맙겠습니다. 이메일을 보고서 그냥 처음에는 무심코 지나가려고 했지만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정말로 파이코인을 몇 개라도 받을 수 있다면 제가 약간의 홍보를 해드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메일에 적혀있던 전화번호로 연락을 드렸었어요. 통화를 해보니까 저희 부모님과 비슷한 연령대이시더라고요. 말씀을 나눠보니까 은퇴 후에 먹고 살기가 힘들어져서 고기 체인점을 여셨는데 지방에 계시다 보니까 장사가 잘 되지 않아서 힘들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제 영상을 보고 사장님의 고깃집을 홍보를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사장님은 홍보를 해주는 대가로 본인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분들이나 관심 있는 구독자님들에게 파이코인을 백 개씩 보내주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사장님이 파이코인을 채굴한 지 엄청 오래되셨는데 거의 초창기 때부터 채굴을 하고 계셨고 파이코인이 잘 될 것이라 생각을 하셔서 그런지 가족들 핸드폰까지 싹 다 채굴을 하셨었대요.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파이코인이 약 칠만 개 정도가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정도면 많은 거죠? 저는 하루에 두 개도 채굴하기 힘들던데 파이코인이 제가 알기론 일 파이가 보통 천 원 정도로 거래가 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파이코인을 거래하는 이 사이트를 보셔도 싸게는 육백 원에서 천 원까지 이렇게 가격이 형성되어 있으니까 백 파이 정도면 약 십만 원 정도가 되겠네요. 정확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어느 사람은 파이코인이 한 개당 십만 원의 가치가 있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느 사람은 더 가격이 나갈 것이다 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 mainnet이 오픈되지 않는 이상 정식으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가격이 어느 정도가 될지를 판단하는 건 거래하시는 당사자들만 알겠죠?
아, 그리고 제가 좀 알아보니까 파이코인을 거래하는 것을 피투피 거래로 한다는데 지금 파이코인에서 추가 lockup 기능이 활성화가 되었죠. Lockup boost로 채굴 속도가 느리신 분들은 빠르게 할 수도 있고 mainnet 지갑에 사용 가능 파이가 있어야 하고 현재 진행 중 lockup의 추가 lockup 퍼센트도 증가시킬 수 있다고 하고 이 차 migration 물량으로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던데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이 피투피 거래를 통해서 물량을 확보해도 lockup 기능이 가능하게끔 바뀌었더라고요. 그 말은 파이코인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아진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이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가게 홍보만 좀 해주신다면 백 파이를 보내주신다고 하시니까 필요하시는 분들은 받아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제가 통화하면서 사장님 가게를 알게 되었는데 정말 지방이긴 지방이었어요. 저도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찾아뵐까 했더니 너무 멀더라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방문을 해야지만 백 파이를 무료로 주실 거냐고 살짝 여쭤봤거든요. 근데 사장님은 가게에 오시면 너무나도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드리겠지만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네이버에 가게 리뷰 좀 부탁드린다고 하더라고요. 뭐 리뷰 쓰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저도 하나 남겨드리긴 했어요. 어찌되었든 사장님에게 도움이 되면 좋은 것이니까요. 여튼 혹시라도 파이코인 백 개 무료로 받아가실 분들은 시간이 나셔서 방문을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사장님에게 도움이 될 것 같고 그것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리뷰만 써주시면 파이코인 백 개를 받아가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릴게요. 사장님이 정말 간절하신지 가지고 계시는 파이코인을 구독자님들에게 다 드려도 좋다라고 말씀을 하셨으니까 아마 물량이 있으실 때까지는 드릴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량이 떨어지기 전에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받아가시고요. 파이코인 백 개를 무료로 받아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리뷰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어디에 리뷰를 써야 하는지 링크를 알려드릴 거고, 쓰신 다음 이분처럼 이렇게 사진으로 리뷰 쓰신 것을 보내주시면 파이코인 백 개를 전송해드릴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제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혹시라도 코인 거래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도 무료로 브리핑해드리고 무료로 코인 주는 증정금이랑 airdrop, 그리고 간혹가다 오늘 같은 이벤트들이 나온다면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코인 관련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정보라고 남겨주세요. 사장님이 가게를 조금 더 활성화시키시고 싶으신 마음에 파이코인을 드리는 것이니까 파이코인 백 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리뷰 쓰시고 받아가시고요. 꼭 좋은 리뷰들 남겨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